시작할까요? 드디어 시작인가요? 배고프다 진짜 진작이... 별 관심 없었거든요 왜? 네, 요즘은 요즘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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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없었거든요 네, 뭐 엄마만 이사 돌여야 되는거지 그냥 이사 돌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돌이? 남자들이? 네. 달라군는이이이어요이이 네. 알파구가 이세돌구단 처음으로 한국을 선언한 직후 누구보다 기뻐하며 지은지를 치켜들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알파구가 이세돌구단 처음으로 한국을 선언한 직후 누구보다 기뻐하며 지은지를 치켜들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아, 저기, 마 두잖아요. 저기, 는 사실 관심도 없었고요. 리리 정말 당황하게 만드는. 아, 이거는 여기요?